지난번 저희가 모판 처리하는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묘가 잘 자랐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자, 가장 먼저 네트 형성. 이야, 이 정도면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10점 만점에.
발화가 된 거?
이 정도, 이 정도.
씨엔조아 처리한 거네. 씨엔조하고 스미치온 처리한 거.
처리한 거.
발화가 잘 됐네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어떤 성분이에요? 말을 <laughs> 왜 안 해? 말을 해줘요 빨리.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봐요. 파종동시, 이앙동시라고.
파종 동시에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되면은 본답에 뒤에 오는 병보다는 이 모판 상자에서 키울 때 생육 중에 잘록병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데 한큐가 제일 탁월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아, 그러면 다른 상자 처리제도 다른 이런 병들은 되는데,
그래서 등록은 돼 있지만은 실질적인 효과를 봤을 때는 한큐가 제일 효과적이고, 그래서 부여에서 4만 대 이상이 나간 이유가 이 잘록병 때문에도 나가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큐 잘록병, 한큐는 잘록병까지 방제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11모니까 일주일이나 뒤에 오면은 어느 정도 컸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동방연구소입니다. 지난번 저희가 한큐 모판 처리하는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묘가 잘 자랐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지금 묘가 출하가 되고 있고, 출하가 아직 안 된 묘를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네트 형성. 이야, 네트 형성 기본적으로 아주 짱짱하게 돼 있고요. 키도 평평하니 아주 돼 있습니다. 자, 한큐를 모판에 처리를 해서 모가 이렇게 고르게 잘 자란 상태를 볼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출하를 앞둔 묘가 수레에 실려져 있고, 여기도 역시 둘러보면 와, 네트 형성이 기가 막히게 됐네요. 네. 그때 한큐입제 처리한 거 잘 자랐습니까?
잘 자라고 지금 이 상태예요.
이 정도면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10점 만점에 10점이죠?
10점 만점에 10점.
네.
10점 만점에 10점. 한큐 묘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